형들, 진짜 요즘 너무 고민돼서 글 한번 써본다. 수중에 오천만 원 정도 있는데 이걸 한국 주식에 넣을지 미국 주식에 넣을지 계속 머리 싸매고 있어. 일단 요즘 시장 분위기 보면 브이아이엑스 지수가 사십 넘게 찍으면서 공포지수 제대로 올라왔잖아. 시장 불확실성이 엄청 커졌다는 뜻인데 또 이런 시기가 기회라고들 하니까 섣불리 접근하기도 애매하고, 미국 주식은 솔직히 장기적으로 매력 있긴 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테슬라 같은 종목들 보면 기술력도 넘사고 미래 성장성도 크니까. 근데 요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자꾸 밀리고 관세다 뭐다 물가도 생각보다 안 잡히면서 연준이 태도를 쉽게 못 바꾸는 것 같더라고. 그런 상황에서 미국 주식 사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반면 한국 주식은 진짜 저평가라는 말 계속 나오는 거 알지? 피이알 보면 확실히 싸고 특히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쪽은 turnaround 기대감도 있어서 좀 땡기긴 해. 또 상법 개정 호재도 있고. 근데 외국인들 매도세도 심해지고 코스피 흐름도 여전히 지지부진해서 답답하더라. 현금 들고 계속 타이밍 보자니 그것도 기회비용 아깝고, 들어가자니 어디가 더 나은 선택인지 모르겠고, 형들 같으면 지금 이 타이밍에 한국 주식 들어가? 미국 주식 들어가? 아니면 그냥 좀 더 기다렸다가 들어가는 게 맞는 걸까? 진짜 요즘 투자 방향 잡기가 너무 어렵다.